딱 한 주를 휴방했는데 많이 기다려서 그런지 상당히 오랜만에 베이블레이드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하츠에게 복수전을 성공한 서아진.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축하를 받고 있네요. 잔뜩 목에 힘이 들어간 서아진에게 겨우 한번 초제트 각성시키고 그런다며 호익이 한마디 합니다. 그때 갑자기 강한 바람을 일으키며 하늘에서 나타나는 키트. 행글라이더를 타고 멋있게 날아오는데요. 아나운서와 카메라맨도 바람을 이용하는 기사라고 불리는 키트가 하늘에서 나타났다고 난리네요. 심지어 키트는 행글라이더에서 뛰어내려 완전 멋짐을 폭발시킵니다. 호익은 머리가 잔뜩 헝클어져 키트에게 왕짜증을 내보지만 키트 그냥 무시하고 서아진에게 하츠를 무너뜨린 초제트 각성이 대단했다며 승리를 축하해줍니다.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에어나이트를 꺼내들며 서아진에게 도전을 받으라고 하네요. 키트는 초제트 최강을 목표로 하는 것은 너뿐만이 아니라며 싸우자고 합니다. 그때 서아진의 손에 들려있던 아킬레스가 반응을 하고 그 반응을 본 서아진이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을 받아들이죠. 이렇게 키트와 서아진이 대결하게 되었다는 뉴스를 비씨솔에서 조로 할아버지, 크리스, 강산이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 대결을 앞둔 서아진, 호익과 연습을 하려고 모였는데요. 키트 정도면 aiga 상대로 적당하다며 허세까지 떨어주는 호익. 그러나 서아진 동생 나루는 강산과 프리의 제자인 키트가 상대인 것을 걱정합니다. 서아진은 키트의 손에 닿을 때마다 에어나이트가 바람을 일으키고 빛을 발산했던 것을 생각해내는데요. 그러면서 틀림없이 키트도 공명하고 있다고 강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호익이 그럼 어서 훈련하자며 바로 훈련을 시작하는데요. 그러나 서아진, 아직 각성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본 키트가 분명 공명한 우리가 더 강하다고 자신감을 갖네요. 그리고는 강산과 엘산토에서 연습할 때를 회상하는데요. 왜 이기지 못하는 거야? 하며 땅을 치며 답답해하는데 강산이 에어나이트를 주워주며 말합니다. 에어나이트에게 물어봐라. 그리고 키트, 너는 에어나이트를 믿고 있니?
키트가 물론 믿는다고 말하자 그럼 에어나이트는 너를 믿는 거 같냐고 다시 묻습니다. 자기 친구의 목소리에 더욱 귀를 기울여라. 그것이 베이와의 공명과 연결된다. 역시 우리가 궁금했던 키트가 무릎 꿇은 이유는 강산과의 연습 도중 이기지 못하자 좌절해서 무릎을 꿇었던 거고, 우리의 강산이 키트에게 큰 가르침을 주는 장면이었네요. 서아진에게 갑자기 뛰어내려가는 키트. 다짜고짜 부탁을 합니다. 서아진의 집에 가고 싶다고 하는데요. 서아진 너에 대해 더 알고 싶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다며 막 끌고 갑니다. 키트와 나루는 행글라이더를 타고 가고 서아진은 밑에서 엄청 뛰어가고 있네요. 이걸 또 앉으려고 나무까지 원숭이처럼 타가며 뛰어가는 서아진. 이걸 본 키트는 서아진의 체력이 여기서 만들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키트 역시 프리에게서 보고 배운 어마어마한 체력 단련으로 서아진 만만치 않게 체력에 자신 있어 하네요. 강산에게서는 공명을, 프리에게서는 체력을 배웠으니 키트는 도대체 얼마나 강한 블레이더일까요? 숲에 도착해서는 이번엔 달리기로 한판 붙는 키트와 서아진. 마치 일 회 때 강산과 서아진을 보는 것 같네요. 한참을 뛰다가 서로 호적수임을 알게 된 둘은 한바탕 웃습니다. 그렇게 집까지 뛰어온 두 명. 서로 자기가 이겼다고 우기네요. 키트는 서아진 엄마 아빠에게 인사하고 비씨솔의 조로 할아버지가 이 베이를 보여드리라고 했다며 에어나이트를 꺼내드는데요. 놀라는 서아진 아빠에게 조로 할아버지는 아저씨가 최고의 트레이너라고 했다며 에어나이트를 봐달라고 합니다. 에어나이트를 꼼꼼히 살펴보던 서아진 아빠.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서아진 아빠가 나라면 이 디스크에 프레임을 사용할 것 같다고 하는데요. 어퍼포스를 만들 수 있는 형태를 갖춘 프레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에어나이트에 프레임이 없었던 걸 이제 알았네요. 준앤선이 에어나이트를 리뷰할 때 계속해서 다운포스를 만드는 트웰브 디스크가 이상하다고 얘기했지만 정작 프레임이 장착되면 디스크 날은 프레임에 가려지게 되고 프레임의 날 모양으로 특성이 바뀌게 된다는 것을 생각지 않았네요. 잠시 소름 돋았습니다.
결국 키트는 서아진 아빠의 조언대로 프레임을 만들게 되고 그것이 우리가 아는 어퍼포스를 만들어내는 Expand 프레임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어나이트는 완전히 강력한 어퍼포스를 만들어내는 베이가 되는 거네요. 베이블레이드가 더욱 재밌는 것은 이렇게 이해가 안 됐던 이상한 것은 꼭 풀어주는 그런 치밀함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내용이 많아 영상이 길어졌네요. 여기까지를 일 부로 마치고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는 본격적인 키트와 서아진의 대결이 펼쳐지는데 어마어마한 경기가 나오니 알람 꼭 설정하시고 기대해주세요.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 안녕.